오늘 일 절을 보면 어리석도다 그랬어요. 왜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서 어리석도다고 말을 했을까? 원문을 보면 어리석도다 그러면 바보 같아 이 말이에요. 바보 같아. 아, 충분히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지 못한다 이 말과 똑같고, 정말 깨달았으면서도 왜 그 깨달음을 실천하지 못하느냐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가 정말 바울이 전해준 그 복음이 생생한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오늘 정말 바보같이 다시 들어온 그 율법주의자들을 통해 가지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바울이 지금 바보 같아, 어리석다. 왜 이렇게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하지 못한 척하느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더 나쁘죠, 더 나빠. 어떤 기회주의자 같이 믿음을 소신 있게 믿지 못하고 그런 것을 보면서 바보 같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장 십육 절이죠. 자, 사람이 의롭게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앞에 길이 열렸다. 하나님 앞에 이제 교제가 열렸다. 이 말과 똑같아요. 하나님이 너는 이제 죄인이 아니다 하신 그것은 단순히 선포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유대인으로 태어나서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유대인 같이 그 전통을 따라서 잘 순종해서 이방인이 유대인 되는 것도 아니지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그리고 그분 앞에 가서 마음껏 누리고 마음껏 교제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이 같은 삶이 어디서 오느냐? 오늘 이 장 십육 절은 믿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미 믿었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면 안 되지요. 죽을 때까지 믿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인격적인 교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신뢰하고 하나님 바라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그 앞에 살아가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꾸 거기다 자꾸 다른 것을 자꾸 갖다 붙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좀 인정받을까? 이것이 하나님과의 더 뜨거운 교제로, 더 의롭게 되는 것으로, 그것이 깨끗함을 주는 것으로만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것 하니까 이제 마음이 편한 거예요. 뭔가 좀 했어, 하나님 앞에. 맞습니까? 그게 맞습니까? 우리의 자격은 어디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밖에 없어요. 무슨 자격이 더 있어요? 다 용서해 주셨고 자녀 삼아 주셨고. 네. 여러분 결혼하면서 여러분 부부 사이가 맞습니까? 혼인식 할 때에 서약하죠. 이렇게 하겠습니까? 예. 근데 살다 보면 그렇게 삽니까? 우리가요, 남편 하나 아내 하나 비유 못 맞춰요. 맞춰 사는 것 뿐이죠. 자식 키워놓으면 마음에 쏙 듭니까? 자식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이런 우리가 뭘 하나님께 해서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의롭다 인정해 주느냐 그 말이에요. 네. 우린 자꾸 다른 쪽에 뭘 자꾸 붙여요. 이것 가지면 뭐가 되겠어요? 자꾸 사람들이 차등을 둔단 말이에요. 그것 가지고. 저 사람 잘 믿고 안 믿고, 뭐 했고 안 했고, 자꾸 우리가 그래요. 맞습니까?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뭘 주시죠? 은사 주시잖아요. 그릇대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장 이십일 절을 마지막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우리가 해서 된다면, 우리가 뭔가 잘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산다면 예수님이 왜 죽어요? 죽을 필요 없지. 맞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죠? 은혜로 된다 그 말 아닙니까? 예수 믿고 예수 믿을 때나 예수 믿고 살 때나 천국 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은혜로 산다, 은혜로 산다. 은혜예요, 은혜, 은혜. 자, 우리 에베소서 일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자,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뭐예요? 주시되. 이게 동사이지만 과거형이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언제부터 사랑하시고 사랑하셨고 오늘까지 사랑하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사랑하시는 것은 언제 시작됐어요? 이미 창세전부터 그 사랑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 오셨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었고, 그 사랑 때문에 오늘 내가 열매 맺고 가는 것이죠. 아닙니까? 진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감사해야 하고 절대로 이웃을 비판하고 정죄하면 안 돼요. 자격이 없어 우리는요. 덤으로 세워진 값으로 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지요. 더 이상 뭐가 있어요? 더 이상 거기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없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요. 그분 안에 힘을 얻고, 그분 안에 능력 받고, 그분 안에 은사 받고, 그분 안에 물질의 복을 받고, 그분 안에 섬김의 복을 받고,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이게 믿음이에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믿음이 도대체 뭔가? 그렇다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데 이 믿음이 도대체 어떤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 하는 거예요. 자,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이죠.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자, 바울이 이 복음을 갈라디아 교회에 전할 때에 그냥 가서 공부시켜서 전했겠어요? 바울은 지금도 예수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 눈앞에 생생하게 나타나셔서 역사하신 것이 지금도 확실하게 보이는 거예요. 어제 일 같은 거예요. 이것 가지고 와서 갈라디아 교회에 전했단 말이에요. 그냥 누구에게 배워서 누구에게 성경 공부해서 이 정도가 아니고 생생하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신 그 주님이 직접 자기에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생생한 감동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에 전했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가 어찌 그 복음을 받았으면서 어찌 이렇게 쉽게 어리석은 자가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믿음이 뭐예요? 살아있는 믿음이죠. 그냥 입술로 예수님 믿습니다, 이 정도의 믿음일까요? 우리가 전도하면서 여러 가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그래서 교회 몇 번 나왔다가 안 오는 분들, 과연 그 사람들이 구원받았을까? 그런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 따라하십시오. 기도를 시켜서 억지로 고백하게 만들어서 그, 그것이 진짜 믿음일까? 자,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시작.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부활을 얘기하며 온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이 뭐냐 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말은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그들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그들의 인생을 주관하신 생생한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이십칠 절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생명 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인 고백, 인격적인 감동, 인격적인 시, 그, 이, 이, 의지가 확실히 어, 그들에게 생명으로 주어져서 나타나는 그 신앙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두 사람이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 들림받지 못한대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두 사람이 잠을 자는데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들림을 못 받았어요. 이것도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아니, 안 믿는 사람 볼 것도 없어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도대체 뭐냐고. 하나님이 의롭다 인정하시면서 하나님과의 신뢰적인 관계가 맺어져서 참 교제 삶을 누리면서 그 은혜의 복을 받아먹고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 말이죠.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생각으로 막 머리 돌려서 계산하는 관념적인 이런 믿음도 아니고, 입술로 단순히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이런 고백만의 믿음이 아니라 로마서 십 장은 분명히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할 때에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말했잖아요. 믿는 자예요. 믿는 자입니다. 예. 공부해서도 되는 것도 아니고 인간이 뭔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잘 보여가지고 합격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네. 그것도 아니죠. 자, 오늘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이로냐. 자, 오 절입니다. 또 한번 읽으면 시작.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가 가운데 능력을 행하신 이는 이에 율법의 행위로서냐 혹은 듣고. 뭐를, 뭐가 여기 계세요?
자, 왜 우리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닌가? 왜 우리 믿음이 단순히 교회 다니는 것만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이 입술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아닌가 하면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그 증거가 뭡니까? 성령이 오셔서 그 심령에 계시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믿음이 아니에요. 성령이 죽은 영입니까? 성령이 누구시죠? 하나님 아닙니까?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이 내게 오셔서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로마서 팔 장을 보면 그 성령이 오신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있다니까요. 막 삽니까? 죄가 안 깨달아집니까? 내가 지금 이 길을 잘못 간다고 느낌이 없습니까? 돌아오셔야 돼요. 성령이 우리 심령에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책망도 하고 바르게도 하고 근심도 주고 염려도 주고 회개케 하는 역사가 있어요. 이 교제라니까요. 이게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니까요. 증거가 있어요. 증거. 내가 지금 죽은 믿음이냐 살아있는 믿음이냐는 성령이 오늘 또 내 속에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고 내가 그분의 치리에 복종하고 성령이 내 삶을 주장하는 것을 오늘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이죠. 이게 있느냐 그 말이죠. 이건 하나도 없고 그냥 봉사만 하고 율법을 말하잖아요. 여기. 뭔가 자꾸 지키는 거로 안심하고 마음에 말이에요. 이 정도 했으면 그래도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했던 그 주라 시인함은요, 순교를 각오한 신앙이었어요. 왜요? 그 당시에 주는 가이사밖에 없었고 로마 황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들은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확실하지 않습니까? 색깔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두루뭉실하게 섞여 다니고 이게 아니라 교회 그냥 이렇게 다니 그게 아니라니까요. 살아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오늘도 교회에 오면 은혜를 갈망해야 하고요. 예배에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산제물이 되려고 해야 되고요. 오늘 내 섬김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려고 하는 피 끓는 감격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니까요. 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살아있는. 예. 여러분, 우리끼리 모여서 이렇게 뭐 위로도 하고 다 좋습니다. 그게 얼마나 갑니까? 그게 참 위로가 됩니까? 몇 분이나 갑니까 그게? 근데 하나님의 감동은 아니에요. 일평생을 주장한다니까요. 예. 하나님 오늘 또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오셔서 오늘 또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게 만들고 찬송할 때에 하나님이 열납되는 것을 오늘 또 감동 가운데 내가 느끼고 말씀 가운데 내가 오늘 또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하고 내 속에 있는 수많은 이, 이 쌓여있는 수많은 어두운 것들이 말씀으로 치료되고 벗어짐을 내가 오늘 또 감격스럽게 받으면서 세상 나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사신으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고 할 때에 얼마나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겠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된 거예요. 부끄럽지만 죄송하지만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심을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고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해결을 받고 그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삼 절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바보 같은 신앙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같은 신앙 한 사람도 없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